여러분 지금 어묵탕 끓이고 있어요. 이것은 뭐지? 이것은 이백삼십일 그램짜리, 이것은 백칠십이 그램짜리, 이것은 한 이천 원 정도 좀 안 돼, 이천 원. 이것은, 이것은 천오백 원 좀 안 돼요. 두 개씩 넣었어 이렇게. 돈이 얼마 그렇게 그 비싸지도 않은데 집에 어제 무가 있어가지고 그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. 그냥 국물 시커, 시커 먹겠네요. 오늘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 살짝. 무 있다고 하고 무, 무 넣, 넣, 넣었어요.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네요. 간장 있잖아, 간장. 간장 조금 넣고 소금 좀 넣고. 음. 어저께 오징어 짬뽕, 오징어 짬뽕 그거 끓이면서 국물 스프 그거 조금 넣었거든요. 맛있네요. 음. 대단해요. 한번 먹어볼까요? 맛있는가? 음, 맛있네요. 어묵이 하나는 냉장고에서 세 개 샀는데 지금 두 개 더 버렸어. 지금 이렇게 많네요. 시큼 먹겠네. 오, 어, 그죠? 상당히 맛있네, 어묵이. 음. 어, 먹어봐요. 부풀어 오는 거 먹어, 부풀어 오는 거. 이게, 이게 가장 부풀어 올랐구만, 이거. 그죠? 맛있는 거 먹을게요. 근데 엄청 뜨거워요, 지금 이거. 불어 먹, 불어서 먹어야 돼요. 너무 뜨겁네요. 음. 아, 이천단 들 뻔했어요. 거의 다 익은 것 같죠, 이제? 국물만 먹어볼게요. 아, 국물도 맛있네요. 라면 스프 있잖아요. 그 조금 넣으면 맛있네요, 진짜. 라면 스프하고 어저께 뭐지? 오징어 짬뽕 끓이다가 스프 좀 남겨놨거든요. 오징어 짬뽕 스프 조금 하고 간장하고 소금 좀 넣었더니 그냥 간이 맞아버리네. 그냥 그냥 어묵탕 되네 이거. 좀 식었네요. 먹어볼게요. 음, 그냥 따고네요. 가게에서 파는 거하고 별 차이 안 나요. 진짜 맛있어. 무 있다고 하고 무하고 넣으면 진짜 맛있어 보니까. 여러분들 저는, 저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